버스입니다. 버스 가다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보시죠. 이쪽을 잘 보세요. 퇴근 시간에요. 어이쿠, 이런. 이 사람 보일까요? 조금 전에 차 한 대 지나가고 라이트 불빛. 그리고 여기, 여기 펜스랍니다. 펜스. 플라스틱 탄력봉이 아니라 펜스래요. 펜스인데 이때 자동차 한 대 금방 지나가자마자 여기는 펜스가 망가져 있대요. 여기로 걸어 나오는 사람. 이거 보였을까요? 아, 운전자는 보고 튼 게 아니라 뭔가 부딪히는 소리에 틀었대요. 그리고 맞은편의 불빛 때문에 안 보였대요. 그리고 고, 거기만 펜스가, 중앙분리 펜스가 끊어져 있는 거, 망가져 있는 거는 나중에 알았대요. 경찰이 아, 벌점도 부과 안 했고 범칙금도 부과 안 했대요. 그런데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에 안전운전 의무 위반 그렇게 했대요. 그래서 저 무단횡단자 많이 다쳤는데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 그걸 근거로 해서 직접 청구권 행사 들어오면은 해줘야 되나요? 이 운전자분께서 제가 잘못이 있나요? 저 즉결심판 받게 저한테 범칙금 통고처분 해보세요. 통고처분 저한테 하면은 제가 거부하고 즉결심판 받으러 갈게 했더니 통고처분 안 한대요. 하하. 그러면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에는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돼 있대요. 그럼 보험사는 뭐라 그랬어요? 경찰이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래. 당신이 안전운전 안 했다는 거 아니야? 난 잘못 없는데요? 아, 그럼 무혐의 무죄 받아와. 보험사는 늘 이렇게 얘기하죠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즉결심판 가면 무죄라도 받을 텐데 즉결심판도 안 해주고. 투표해 보겠습니다. 버스 잘못 있다 없다. 투표 시작. 버스 잘못 있다가 한 분 계시네요. 잘못 없다 구십팔 퍼센트. 버스가 저게 보일까요? 안 보이죠. 얼마 전에 이거보다 약한 사고인데도 무죄 나왔어요. 일 차로 버스 전용 차로에 사람이 걸어가고 있었어요. 지금은 이 사람이 이렇게, 이렇게 건너왔어요. 여기로 걸어가고 있던 사람도 사망사고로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. 얼마 전에 무죄 판결이 있었어요. 이거 여기는 보이지만 보일까요? 자, 보세요. 지금 맞은편에 차, 불빛. 이 불빛에 가려지면 사람이 쏙 들어갑니다. 그럼 안 보여요. 그리고 저기 개구멍 있는 걸 누가 어떻게 알겠어요? 이게 보이겠어요? 그리고 운전자는 저 앞을 보잖아요. 여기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걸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 이게, 이게, 이게. 자, 버스의 보험사에 오늘 제가 설명한 거 강하게 얘기하면서 아무리 직접 청구권 들어오더라도 거부해라. 혹시 치료비는 우선 대줘야 되면 치료비는 가불금으로 대주고 나중에 반드시 부당이득 반환 청구 행사해라. 반드시. 그렇게 전하십시오.
못 피합니다.